여기 진짜 괜찮다. 그치?
응.
다음에 또 오자.
그래, 또 오자.
뭐 할까? 오빠 왜 그래? 내가 가기 싫은 사람 억지로 데려온 것 같잖아. 말을 해줘. 그래야 내가 알지.
다 네 맘대로 했잖아.
미안, 오빠. 난 오빠가 다 좋아할 줄 알았어.
야, 너 기다리는 게 얼마나 사람 지치게 하는 건 줄 알아? 진짜 요즘 왜 그러는 거야?
오빤 진짜 오빠 생각밖에 안 하는구나. 내가 왜 그러는지 한 번이라도 생각해봤어? 그냥 저번에 전 여친이라 말하지 그랬어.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신경 쓰여 죽겠는데 걔 페북은 오빠 사진 그대로더라? 나 오늘 데이트 못하겠다. 먼저 갈게.